다 죽어. 아, 미안해요. 독일이어서 못 봐줘.
이제 원딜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.
아니야, 원딜도 뒤에서 막고 있어. 얘가 봐줘. 내 앞에 보고 있어. 앞에 3근딜? 아이씨. 에임이 안 돌아갔어. 안 죽지, 자식들아. 아.
행.
얘 노심이야.
와, 다시 왔어 스텔라.
아씨. 앞에서 3명한테 맞고 있어도 지네.
와, 스텔라가 바로 돌아와 버리네.
아. 내가 딜을 높여야 돼.
일장이 필요해. <laughs>
일장 갔어야지. 아이씨, 극혐이네 게임 진짜. 큰 억제가 되는 캐릭을 잘 안 하긴 하네.
하위.
<laughs> 리본으로 집어넣.
<laughs> 아. <laughs>
<laughs> 루이스가 이글한테 저렇게까지 질 수가 있나?
팅.
뒤에서 또 죽는, 뒤에서 또 지는데?
아, 느려. 오, 뭐야, 렉 뭐야? 렉 뭐야? 뭐야, 뭐 이렇게 끊기냐?
저 풀비 스텔라를 못 죽이고 살았네.
뭐가 겁나 끊기는데?
살 수 있어?
네.
너 재생의 손길 안 들잖아.
들고 있는데? 후. 채워야지. 아.
뭐하는 새끼야 이거. 씨.
아.
버려. 미안해 죽었고.
아, 미안, 아. 도와.
왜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. 허, 진짜. <laughs>
왜 사냐 저거.
실피로 살았어, 진짜. 피 10몇 남았었어, 10몇.